로프 연결 시 일상에서 꼭 필요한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프를 두 겹으로 접었습니다. 반대편에도 마찬가지로 두 겹으로 접었습니다. 그래서 집어넣습니다. 여기서 이 로프를 완전히 일회전 후에 고리 속에 집어넣습니다. 마찬가지로 완전히 일회전 후에 같은 방향으로 집어넣겠습니다. 같은 방향으로 마찬가지로 십일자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겨주면 매우 튼튼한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평행 상태입니다. 같은 방향으로 집어넣습니다. 자, 두 겹 접고 반대편 로프도 두 겹 접고 겹칩니다. 여기서 로프를 일 회전 이상, 일 회전 했죠? 일 회전에서 고리 속에 집어넣습니다. 반대편에도 마찬가지 로프를 원가닥을 일 회전하고 여기서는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죠? 이렇게 이렇게 돼야만이 같은 방향으로 집어넣을 수 있죠. 당겨주면 튼튼한 매듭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두 겹, 반대로도 두 겹이죠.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한번 완전히 회, 완전히 회전을 해야 되죠. 완전히 회전을 하니까 뒤에서 집어넣어야 됩니다. 직공. 또 마찬가지로 완전히 회전하고 하니까 반대로 교차가 되죠. 그러면 이것을 반대로 돌려야 되겠죠. 완전히 회전하고 집어넣게 되면 끝로프가 같은 방향으로 나오게 되죠. 십일자 형태, 평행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키포인트가 그겁니다. 우선 마지막 마무리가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따라서 방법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일 회전, 자, 겹쳐 넣었습니다. 여기서 완전히 일 회전 후에 일 회전 하지 않고 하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됩니다. 일 회전 다른 방향이죠. 이때는 반대로 돌려서 일 회전해서 집어넣죠. 또 일 회전이 안 됐으니까 여기서 일 회전 후에 집어넣어주고, 반대편에도 오른쪽으로 돌리면 일 회전이 안 되죠. 어, 이, 지금은 또 되네요. 자, 되고, 반대로 돌렸을 때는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일 회전만 하면 됩니다. 일 회전만 하면 되겠습니다. 어떤 데는 안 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처음에 어떻게 가닥을 꼬느냐에 따라서 방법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완전히 삼백육십 도를 회전 후에 넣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뭡니까? 인장 강도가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탄탄하고 견고한 매듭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프를 고정대에 감은 후 위에서, 위에서 아래로 올라오게 됩니다. 여기서 다시 집어넣고 이 사이로 집어넣겠습니다. 매우 견고한 매듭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한 매듭 후 돌아가서 다시 집어넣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앞, 앞 방법과 조금은 차이가 있죠. 자, 먼저 앞에 걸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로프를 위에 올라갑니다. 위에 올라가고 위에서 아래로 가서 두 개를 잡고 풀림 매듭으로 집어넣게 되면 첫 번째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로프를 오른쪽 로프가 위에 올라가게 합니다. 올라가게 하고 집어넣고 밑으로 두 개의 로프를 당겨서 풀린 매듭으로 집어넣게 됩니다. 당겨주면 견고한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 로프가 위로, 그래서 여기서 아래로 두 개를 잡아당기고 풀린 매듭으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밀착, 밀착, 탄탄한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짧은 로프가 위로 그래서 내부로 들어갔죠. 잡아주고 끝 로프는 아래로 풀린 매듭으로 집어넣고 좌우로 흔들어서 고정대에 밀착되도록 해주면 탄탄하고 견고한 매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위로, 아래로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 매듭 이 회, 삼 회전을 추가한 절대 풀리지 않는 매듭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 매듭, 다시 한 매듭, 오른편에 삼 회전 완벽하게 당겨주면 절대 풀리지 않는 견고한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절대 풀리지 않습니다. 풀 때는 당겨주면 되겠습니다. 올가미 매듭이니까요. 당기, 올가미 모든 매듭에서 이렇게 쉽게 풀리는 것은 올가미 매듭입니다. 고정 매듭이 아니고 당겨주고 해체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 매듭, 바깥에도 한 매듭, 그래서 오른쪽 로프에다 삼 회전 잡고 좌우로 흔들어서 밀착되도록 합니다. 완전히 밀착되도록. 결코 절대 풀리지 않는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선 올가미 매듭이기 때문에 당기면 풀립니다. 그래서 공간을 확보한 후에 한 매듭도 쉽게 풀립니다. 쉽게 풀리게 되겠습니다.